이거 녹음되고 있는 거 맞아? 응. 이렇게. 일단 내 파우치부터 보여줄게. 엄청 많이 가져왔어, 내가. 다 보여주려고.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응. 이거야. wakemake 컨실러. 와, 다른 막 메이블린도 유명하고 더샘도 유명하고 이런데 아니야, 이게 진짜 백 배 좋아.
어. 이게 근데 왜 좋아?
아니, 더샘도 괜찮아.
이게 왜 좋냐면 덧발라도 안 들뜨고 각질 부각도 안 되고 커버력도 엄청 높아가지고 어, 안, 안 매트, 그러니까 세미, 아니, 그러니까 세미 매트인데 안 건조해.
뭐가 좋아? 어. 이거, 이거 촉촉해? 근데?
어?
얼마야?
이거 만 팔천 원? 만 얼마대야. 그거 엄청 싸. 그냥, 그냥, 어, 세일. 진짜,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은 마스카라.
백 배 좋은 마스카라, 백 배 좋은.
<laughs> 진짜, 진짜 좋아.
백 배 좋은 마스카라?
그, 그 무이더 뷰티의 메이크업 원장님이 있어. 근데 그 원장님 인스타에서 봤는데 이, 이게 엄청 가볍게 발리는데 엄청 길어져.
근데 되게 균일하게 된다.
<laughs> 내 진짜 뻥 안 치고 진짜로, 진짜 이거 엄청, 이거 엄청 강한 클렌징 티슈로 이거 진짜 잘 지워지는데
지우면 딴 거 다 젖었는데?
안 번져. 이거, 이거 눈에 올라간다 생각해봐.
아니, 아, 뭐.
누가 이렇게 빡빡 문질러. 이거 만 원도 안 해?
얼마라고?
아, 만 원?
어, 만 원? 진짜?
만 원.
이게 뭐야, 근데?
갓, 갓 크리스탈이 광고하고 있는 클리오 건데 클리오 에어 섀도우, 에어 섀도우 스파클링.
어.
이거는 코랄 색상. 이거 완전 대란 났어. 이거 없었어.
아, 진짜?
올리브영에 그 테스터 보면 얘만 이렇게 파 있어.
아, 진짜?
이거는 코랄, 코랄 색상.
가위도 있어.
펄을 보여?
오, 잡혔다, 잡혔다, 잡- 어, 잡혔어, 잡혔어.
이 완전 오팔 펄에다가 골드에다가 이거 삼만 원이어도 사야 돼.
그러게, 완전 차르르 녹아, 진짜.
근데 가격도 되게 착해. 알지?
만, 만 이천 원?
만 팔천 몰라. 하여튼 이것도 만 원대였어.
아, 근데 진짜 이쁘다.
그냥 아,
진짜 이쁘다.
가져온 거야, 지금. 나 원래,
응. 파, 파우치 여는 거 이렇게 힘들어. 깜짝 놀랐네.
이거 아니지?
나 원래 이렇게 두 개만 갖고 다녀.
비비 같아.
얘는
어.
정
투쿨포스쿨의 장조직은 선크림.
정조
얘는 되게 톤업이 되는 선크림이야.
보여줘. 음, 비비 같아.
응.
제형이
되게,
응.
퀵 메이크업 좋겠다. 이거 그냥 바르고
그럼 아침에, 아침에 파데도 안 바르고 가?
어, 나 그냥
어, 컨실러로
어디 나갈 때
크림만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근데 톤,
하얘졌어.
응, 약간 촉촉하고, 근데 바르면은 막 그렇게, 어, 번들거리진 않아.
어, 근데 진짜 촉촉하다. 촉촉한데 안 끈적거려.
어, 어, 끈적거리진 않아. 너무 좋아.
어.
어, 예쁜데?
예쁘지?
오, 엄청 예쁘다, 근데.
심장이 반응했어?
야, 이거 사야 돼.
야, 진짜 예쁘다. 이거지, 이거지.
어, 예뻐. 되게 은은하고.
이거지.
어.
진짜 예쁘다.
야, 예쁜데?
완전.
야, 봐봐. 뭐야? 이것도 약간 짠, 짜잘한 펄이 있어.
되게 은은하면서, 음. 어, 이쁘다, 근데.
짜잘한 펄이 있어.
되게 자연스러운.
이거, 이것도 써.
이 타투 펜.
립 타투.
이거를 밑에 바르고 다른 거를 위에 바르면은 잘 안 지워져.
아, 그러네.
이거 자체는 색깔이 없었다. 이것도 색깔.
아니, 이 색깔 있지. 빨간색인데.
응, 발라봐. 몇 호야? 오, 색깔 이쁘다, 근데. 근데 진짜 무슨 되게
이게 일 호.
일 호?
트윙클 스칼렛.
트윙클 스칼렛. 그 양쪽으로 생겼네.
응.
음.
이거는 이제 화장품 파우치고, 이거는 따로 갖고 다니는 립 파우치인데, 이거.
뭐야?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꿀템이군.
에뛰드하우스의 글로잉 페이스 완성시킨다는 글로우 베이스 일 호 하이드라.
베이스 하이드라.
어, 메이크업 베이스를 나는 항상 하는 편인데, 어, 건성이라서 그 뭐지?
너 건성이잖아. 어.
그 겔랑 로르가 진짜 좋다고 유명한데 겔랑 로르는 하나에 막 칠만 원?
너무 비싸.
팔만 원? 막 이러니까 도저히 살
응.
겁나 비싼 거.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저렴이를 찾다가 이게 좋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이걸 샀는데 보면 여기 이렇게 자잘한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고, 나는 특히 건성이라서 어떻게 해도 촉촉하게가 안 되는데 이거를 같이 하고 하면은 좀 촉촉해져.
어. 어. 음. 음.
그래서 제형을 보면은
물 같아.
약간 이런 식?
오, 진짜?
오, 오, 왜 수분감이.
되게, 되게 로션 같은데, 어, 되게 로션 같은데
우와, 되게 바르기 좋겠다.
어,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고,
헐.
보기만 해도 촉촉하다.
어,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어, 지금
기미에 됐어.
기미해.
저 자, 되게 자연스럽게 광이 나.
이게 뭔가요?
이거는 슈에무라에서 받은 건데,
음.
무스 같다.
어, 이거는 원래 뚜껑인데 내가 잃어버렸어.
원래 뚜껑이 있는 거야? 어, 그렇구만.
아, 그럴 수 있어. <laughs> 그럴 수 있어.
<laughs> 원래 뚜껑인데 내가 잃어버렸고, 보면은
뭐야?
<laughs> 구슬, 구슬이 들어있는데?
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야 돼.
야, 멋있어.
멋있어. 오, 씨, 대박.
이런 식으로 약간 무스처럼
무스다.
헐, 나도.
진짜, 어, 무스처럼 이렇게 되는 건데, 보면은 약간 선크림이랑 같이
헐. 뭐야?
우와, 거품.
선스프레이처럼, 선스프레이랑 그게 같이 있는 그거라서 지금 되게 많이 됐는데,
야, 스프레이 냄새 나.
이렇게 다 바른 결과 지금 이렇게 됐고, 좀 하얘졌어.
음, 그러네.
어, 치약 냄새 나, 여기서.
좀 하얘졌고 톤이 자연스럽게 보여준다면서 이거 만져보면 여기가 별로 안 끈적끈적하거든? 만져봐.
음. 어?
그치?
진짜? 어, 아, 아까 되게 촉촉했는데?
되게, 되게 좀 뽀송하게 파우더리한 느낌으로 다 하고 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오, 괜찮다.
그래서 여름에 선크림도 되면서 되게 파우더리한 베이스가 필요하면은 슈에무라 이거, 어,
야, 안 밀리겠다. 이거 하면은 선크림 엄청
어, 좋다.
이거 이름이,
밀리잖아.
좋은데? 또 외웠다. 포어, 포어 레이저?
이름이
포어 레이저?
그리고 이거.
뭐야? 귀엽다.
이거랑 이거.
야, 진짜. 푸르딩딩해.
어, 이 색깔인데 약간, 약간 파란색 도는 약간 진짜 쿨한 핑크색인데
음.
야, 예쁘다.
바르면은 이게 지금 보이나? 잡히나?
보여, 응, 잘 보여.
음.
<clears throat> 약간 이런 식?
어, 예뻐.
근데 진짜 확 안색 돌게 하고 이거는 이제 좀 비싼 블러셔였고 이건 내가 저렴이로 쓰는 블러셔인데
귀여워. 맞아. 삼만 원, 사만 원 하던데.
케이스가 에뛰드인데?
아, 그래.
어, 에뛰드 하우스의 스트로베리 슈. 여긴 내장 블러셔가 있어. 색깔은 이런 느낌?
야, 흰기 돌고 너무 예쁘다.
이야,
난 흰기가
약간
cool tone.
좋아.
파워 cool tone.
흰기 도는 약간 딸기 우유 같은 색깔?
음.
그래서 이거는 바르면은
우와, 이거 뭔가 발,
얘는 <gasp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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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대박. 지금 색깔이 여기서도 잘 나오는데 어, 지금 이게 게이어티였고 이게 그거잖아?
음. 에뛰드.
어, 스트로베리 슈잖아?
음.
확실히 흰, 흰기가.
응. 이게 조금 더 진짜 딸기 우유 같은 색깔?
음, 그러네.
와.
더, 더 차분하고 더 핑크한 그런 느낌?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음,
진짜 예뻐, 진짜 예뻐.
그러네.
입자가 너무 고와.
<clears throat> 그래서 에뛰드 거라서 당연히 그렇게 바, 비싸지도 않고 이거 한 얼마였지?
음.
만 원 안 됐던 것 같아.
아, 진짜?
팔천 원?
어, 이거, 이거, 이거 이제 보여주세요.
이거는 아까 전에 했던
아까 했던 립 타투 펜.
어.
한번 떼볼게.
오, 이렇게 떼는 거야?
야, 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떼는 거야.
야, 어떡해.
뗀 거, 뗀 거 보여줘, 뗀 거 보여줘.
하루가.
음.
야,
이렇게, 이렇게 떼시고.
어.
야, 모델링 팩 같아.
이렇게 남아. 이게 약간 착색돼서 하루 종일 가.
야, 이게 손등에 이런데 입술에 하면 진짜 쨍하겠다.
야, 그럼 이거 안 지워져?
음, 예뻐.
한번 지워보자.
안 지워져. 이거 새 거 줘. 거짓말. 단 하나도 묻어나지 않았어.
진짜.
야, 이거 좋다.
진짜 웃겨.
안녕.